이곳엔 화려한 영상은 없습니다. 제가 잘하는 모습도 없습니다. 그러나 너, 나, 우리 모두 함께 신화에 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벨레릭 영상인데요. 전설랭이고요. 지금 전설랭을 왔는데 신화랭이 걸렸는데 개인적으로 우리 팀 캐리만 신화였으면 하는 바람이 있나요? 자, 이제 해외 서비를 지금 잡혔는데 에스터스가 지금 1pick이에요. 해외 서비 잡히면 이상하게 에스터스가 인기가 저렇게 많습니다. 자, 일단 뭐 에스터스를 같은 팀으로 만날 일이 별로 없어서 어떻게 좀 라인을 가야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탱커가 지금 벨레릭밖에 없거든요. 에스터스가 지금 캐리를 아마 따라가겠죠? 아니, 미드로 오네요? 헤커트도 미드로 오나요? 그럼 저 그냥 빠지겠습니다. 아, 지금 파샤가 지금 파샤란 에스터스가 파샤를 따라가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보이고, 헤커트 여기 왜 왔나요? 아니, top을 비워두고 여기서 지금 버프를 셋이 먹겠다는 얘기인가요? 아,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일단 벨레릭 같은 경우는 이렇게 mana가 너무 부족한 탱커라서 이제 저는 마나 수급을 위해서 아이템을 가주는 편이고요. 자, 지금 헤커트가 지금 라인을 먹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은 라인 먹지도 못하고 시작과 동시에 지금 죽어버린 헤커트입니다. 발리어한테 처음부터 지금 1렙인데 죽었어요. 어떻게 하면 죽을 수가 있는 걸까요? 네, 신기합니다. 자, 이스스가 달려가서 도발, 그리고 궁, 복수, 복수, 복수 끼고, 자, 반사 데미지로 죽었죠? 자, 벨레릭은 이제 반사 데미지가 좋아서 의외로 가끔 이렇게 상대방을 의문사로 만들어 버리기도 합니다. 자, 캐리 유저분은 지금 그래도 탱을 잘 따라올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이거 이쪽으로 와서 이것 좀 먹었으면 좋겠고요. 이런 거 먹을 때는 이제 제가 여기 위에 부시 체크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발리 오고 있잖아요. 여기서 자, 이럴 때 위로 빠져서 위에 적의 정글이 남아있으면 이 정글을 먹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가서 저는 시비를 걸어줍니다. 이렇게 되면 미니언도 여기서 잘라낼 수 있고요. 저런 건 피해주고 신중하게, 아이고 잘못했네요. 회복 쓰면서 뒤로 빠집니다. 에스터스가 여기까지 오게 되면은 미드와 top은 다 터져버려요. 아니, 저렇게 맵리를 하시는 분이 1pick으로 에스터스를 픽하시다니.
자, 프랭코 여기 있었죠? 그랩 조심하고요. 아니, 에스터스가 왜 파샤 곁을 지키지 않고 이쪽으로 왔을까요? 근데 지금 제가 파샤 곁으로 가도 왠지 에스터스가 또 따라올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정신 못 차리고. 아니, 왜 또 올라오나 여기까지. 다른 라인 다 비우나요? 아, 제발 이러지 맙시다. 자기 라인만 잘 지켜줘요. 일단은요. 자, 여기 mana가 없기 때문에 이제부터 스킬을 좀 아껴야 될 것 같아요. 미드 쪽으로 일단 내려가는 게 맞다고 보여지고요. 저 버프는 에스터스나 캐리가 먹으면 안 되거든요. 자, 다행히 파샤가 먹었습니다. 적들이 전혀 보이지 않잖아요. 조심합니다. 이럴 때는 어딨나 안 보이기 때문에 끊임없이 부시 체크 해줘야 되고요. 신기를 잡고 있진 않네요. 신발을 일단 먹어주고, 자, 미드 쪽 내려가서 도발 걸어주고, 복수 키고, 공 키고요. 파샤 어디 갔어요? 파샤? 파샤, 파샤. 도발 던져주고요. 자, 이제 뒤로 빠집니다. 신기 먹으러 올라가도 될 것 같은데 캐리가 죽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top에 올라가서 그냥 라인을 밀어주는 쪽으로. 에스터스는 저리 가셨으면 좋겠어요. 안 오셔도 돼요. 미드 가서 미니언이라도 맞고 계시면 되는데, 에스터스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 우리 좀 이깁시다. 제발. 저거 라인 밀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래쪽에도 제가 캐리 따라가면 에스터스가 또 캐리 쪽으로 와요. 이상한 좀 플레이를 보여주고 계셔서. 자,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아, 하긴 제 말이 안 들리겠죠? 에스터스 위스캐리. 이게 철자가 이게 맞나 모르겠네요. 에스터스. 아, 빨리 쓰다 보니까 지금 좀 틀렸는데 철자가 뭐 뜻은 통할 거예요 아마. 신기 잡고 있을 수도 있죠. 견제하면서, 자, 해끝 쪽으로 내려갔어요. 신기 아무도 안 잡고 있고요. 부시 체크 해주면서 올라갑니다. 자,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는 bottom으로. 아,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파샤. 미드 밀어, 미드 밀어요, 미드 밀어요. 그냥 늦었어요, 늦었어요. 미드 밀어주세요. 하나 포기하고 하나 내주고, 자, 뒤로 빠지면서 그랩 조심하고, 자, 끌려오죠. 복수 키고요. 복수를 너무 빨리 켰네요. 자, 귀신 날릴 겁니다. 셀레나가 귀신 조심하면서 저 위에 숨어있을 거예요. 분명히 신기 쪽에 숨어있을 거기 때문에 함정도 있으니까 부시 밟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자, 실바나 여기 있고요.
자, 여기, 예, 이렇게 셀레나가 한 명 박아놨죠. 자, 프랭코. 그래, 피해주고, 망했네요. 망했네, 망했네, 망했네. 자, 달려가서 공 킵니다. 그리고 빠집니다. 이렇게 안 죽나, 이거? 아, 쉴드가 있죠, 참, 실바나가. 아, 지금 bottom 라인을 또 지금 누군가 내려가야 되는데, 느낌표 찍을게요. 어쩔 수 없이 지금은 탱커가 라인 정리하러 갑니다. 해커트 5초, 파샤 부활했고요. 자, 적들도 지금 부활해서 이제 달려올 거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파샤 미드 정리하지 마시고 이쪽으로 올라오셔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또 내려가야 돼요, 탱커가. 자, 여기서는 지금 이스 돌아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이스 돌아오면은요, 발리 올라가고 있어요. 자, 달려갑니다. 도발 걸고요, 복수 키고요. 아, 궁을 너무 빨리 썼어요. 실수입니다. 이건 뒤로 빠져줘야 됩니다. 잘못했어요, 지금. 자, 브루노는 잡았기 때문에 그랩만 끌려가지 않게 조심하면서 분명히 그랩 던질 거예요. 프랭코가 도발 걸어주고, 미니언 있네요. 자, 용기 키고, 자, 위에 셀레나 귀신 던졌죠, 지금? 자, 궁 다시 돌아옵니다. 아, 해커트가 위에서 또 실바나를 잡아줬네요. 아주 좋아요. 자, 그랩 조심하고요. 끌려간 에스터스 포기하고요.
Turtle resurrecting soon.
이거 빨리 먹어야 되는데, 자, 일단 급하니까 양 보고 뭐고 일단 빨리 먹고 봅니다. 그리고 캐리가 지금 신기 잡자고 하고 있거든요. 잠깐 내려가겠습니다. 다 잡았네요. 누가 이걸 막으러 올 거예요. 그러니까 올라가면 안 됩니다. 파샤 지금 여기 숨어 있다가 누가 이렇게 오잖아요. 아, 근데 지금 <laughs> 캐리 셀레나가 있다는 거를 망각을 했네요. 자, 근데 셀레나가 지금 스킬을 썼으니까 설마 여기 또 숨어 있을까? 하면서 내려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파샤가 저쪽으로 가지 말고 제 옆에 있으면은 참 좋은 그림이 나올 것 같거든요. 자, 이거 미니언만 밀어주고요. 아, bottom 쪽에 지금 내려갔네요. 이렇게 되면은, 자, 미니언, 지금, 예, 이렇게 왔죠, 지금? 귀신 날렸어요. 그러니까 파샤가 아까 미드에 같이 숨어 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부시 플레이를 좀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으시네요.
자, 함정 피해줘야 되고요. 자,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들어가야 돼요. 복수 키고 들어가야 돼요. 쭉쭉 들어가세요. 궁 키러. 자, 이제 궁을 맞추진 못했는데 여기서 라인 정리하고요. 그러니까 벨레릭 같은 경우는 이제 이슬 키고 막 달려가서 거리 좁힌 다음에 궁 키는 데까지 성공을 하면은 설령 죽더라도 할 일은 다 했다고 보시면 돼요. 복수도 괜찮고 뭐 전멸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에스터스 앞에 잠깐 지켜주고요. 뒤로 빠집니다. 천둥벨트도 제 생각에는 벨레릭한테 나쁘지 않아요. 자, 이제 이쪽에서 미드는 미끼로 삼고
Destroyed a turret.
요 타워 부셔줍니다. 그냥
Enemy has been slain.
도발 걸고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그냥 쭉쭉 밀어주면 될 것 같아요.
Lord resurrecting
막으로 못 오죠 지금 현재. 자, 함정 여기 깔려 있습니다. 밟지 말고 이제 적이 나오기를 기다렸다가 한번 이겨주면 됩니다. 귀신은 제가 맞아주고요. 지금은 피하려다가 파샤 맞을까봐 그냥 제가 맞았어요. 자, 왔어요. 공격하러 가면 됩니다. 이렇게 공격하러 가면 좋을 것 같은데요. 궁 키고? 아, 궁 못 켰네요 지금. 도발, 도발. 들어감시 말고 죽습니다. 자, 근데 벨레릭 언제 이렇게 6kill을 했나? 이제 내려가서 영주 잡으면 되는 타이밍인데, 사실 에스터스를 1픽하는 걸 종종 보긴 보는데 에스터스 뭐 그렇게 지금 좋지 않아요. 별로 어시스트가 많으니까 막 잘하는 것처럼 보여지겠지만 딱히 지금 쓸모가 없습니다. 탱커만큼 딜러를 잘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부시 체크를 하기에는 몸이 너무 약하고 딜도 안 나오고 후반에 이렇게 게임을 끝내기에는 또 뭔가 아쉽고 에스터스는 좋은 픽이 아니라고 저는 봐요. 절대적으로. 자, 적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브루노만 있죠? 혼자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영주 잡고 있어요. 캐리가. 이럴 때는 이쪽 견제만 좀 해주면 됩니다. 살살. 자, 발리어 지금 모습 보였어요. 발리어 모습 보였고요. 셀레나가 지금 실바나가 참 뒤쪽에 있네요. 도발 잘 걸어주고요. 달려가서 궁킵니다. 이렇게 되면은 프랭코는 도망 못 가고요. 자, 프랭코가 죽었으니까 귀신만 좀 조심하면서 쭉쭉 올라갑니다. 도발 던져 놓고 맞으면 좋고요. 자, 피해 주고요.
상대방 스킬을 피하는 요령은요, 이제 상대방이 이럴 때 저걸 던질 거라는 그런 게 있어요. 당연히 도망가니까 다급하니까 지금도 귀신 아마 던질 거예요. 셀레나가 이렇게 보고 있다가. 그러니까 귀신 빠지는 걸 보고 나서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도 제가 셀레나라고 해도 귀신 던질 거예요. 여기다가. 그죠? 이렇게 던집니다. 예, 이렇게 <laughs> 그랩도 던질 거고요. 들어가서요. 궁 킵니다. 자, 두 명 잡아놨어요. 이렇게. 자, 여기서도 조심스럽게 가서 도발 던져 놓고요. 뒤로 빠집니다. 이렇게. 그러면 죽죠? 예, 이렇게 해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네요. 자, 여러분 어떻게 오늘 벨레릭 플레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일지 잘 모르겠는데요. 일단 벨레릭 지금 대원딜 시대에 정말 원딜한테 맞으면은 탱커도 녹아나는 그런 이제 시대에 아주 괜찮은 탱커입니다. 왜냐하면 벨레릭 같은 경우는 일단 1스킬 도발이 아주 좋아요. 사거리도 길고 한번 맞으면은 당황스러운 그런 스킬이고, 두 번째 스킬 벨레릭의 이속도 증가가 되면서 적을 공격하면 체력을 채워주는 이 두 번째 스킬도 아주 좋고요. 무엇보다 궁극기가 아주 좋습니다. 궁극기가 있는 벨레릭은 그냥 두 번째 스킬 키고 막 달려가서 적진 가운데에서 궁 터뜨리시면 돼요. 그래서 점멸도 아주 좋은 스킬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복수를 조금 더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이 대원딜 시대에 정말 벨레릭 아주 좋은 탱커니까요. 탱커를 전문적으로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벨레릭 구매하셔도 후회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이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오늘도 여러분들의 연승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